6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서요, 잊혀져가는 전쟁의 실상과 아픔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마련이 됐다고 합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산가족 1,000만 명, 전사자 17만 8,569명, 전쟁고아 10만 명. 북한의 남침으로 벌어진 6.25 전쟁의 상처는 오늘날까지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번 달이 무슨 달인지 아십니까? 보름달, 초승달, 맹달, 오영달. 아니죠. 바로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어느덧 벌써 6월 마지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뜻깊은 체험을 준비해왔습니다. 우리 동생들 준비됐습니까? 네! 나를 따라라!
전쟁의 화막을 휩쓸고 간 자리, 가족과 형제를 잃은 슬픔도 잠시, 어떻게든 살아야 했던 그 시절 그 세대를 아시나요? 오늘날 젊은 사람들은 상상도 못할 아픈 역사. 호국 보훈의 마지막 날, 피난살이 체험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강원도 속초시립박물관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북적북적대면서 많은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행사가 이루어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북적북적대는데 과연 어떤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까?
아, 예. 6월은 저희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서 피난살이 체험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겠네요.
예, 아무래도 실제로 전쟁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들에게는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피난 체험이라고 하니까요. 제가 본격적으로 체험을 해봐야겠죠. 뭐 피난, 인생이 피난이니까 뭐 느낌 아니까. 예, 안녕하세요.
오늘 근데 복장이 여기는 좀 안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왜요? 제 복장이 요즘에 그 프레타포르테 신상으로 이렇게 쫙 입고 왔는데 오늘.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오늘 이 피난민 체험 오셨으니까 이 복장으로 갈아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복장은 무슨 복장이죠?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제 피난민들이 입었던 옷인데 그때는 전쟁이 끝나고 금방 북으로 돌아갈 줄 알았지만 결국은 휴전이 돼서 못 갔잖아요.
네. 예.
그런 옷들을 오늘 한번 체험해 보실 거예요.
그럼 선생님도 체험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지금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선생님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카메라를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짠! 자, 어? 어디 가셨지? 왜 안 오시죠? 네, 이럴 줄 알았어요. 이렇게 작전일 것 같았어. 예. 뭐 하지만 어떻겠습니까? 피난살이 체험 뭐 저라도 열심히 해야 되니까, 저는 리포터니까 바로 본격적으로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이들이 너나 할 거 없이 관심 갖는 이곳, 바로 피난민 복색 체험 현장인데요. 난생 처음 보는 디자인이 꼬마 손님들 모두에게 흥미 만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체험에 함께 하게 되셨어요?
아, 지금 6.25를 맞이해가지고요. 친구들에게 6.25에 대한 체험을 해주려고 같이 나왔어요.
우리 아이들이 아직 좀 나이가 어린데 과연 이렇게 기억을 할 수 있을까요?
네.
기억은 저도 6.25를 안 겪어봤지만 아이들이 기억은 못해도 이런 체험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경험을 쌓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더 해주기 위해서 같이 동참했습니다.
우리들에게는 뼈아픈 역사지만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아이들에게는 그저 재미난 체험으로 다가오는데요. 이렇게 간접적으로 역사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해줍니다.
자, 오늘 우리 피난살이 체험했는데 어땠어요?
힘들었어요. 다시는 전쟁이 안 일어나고 평화롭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피난민 체험을 통해 아이들이 전쟁의 아픔을 조금이나마 이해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좋은 거죠.
피난살이 체험을 기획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이런 행사를 계기로 우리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실제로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이게 전쟁이 얼마나 우리에게 아픔을 주는 것인가 이런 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자 피난살이 체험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속초에 실향민이 많은 이유가 있을까요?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남쪽으로 피난을 왔고요. 근데 그분들이 실제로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이사를 오듯이 오신 분들이 없어요. 대체로 한 두 달, 세 달이면 다 고향으로 가시는 줄 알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피난이 오고 피난을 남쪽으로 내려와서 고향을 가고 싶은데 자꾸 고향을 가고 싶다 보니까 점점 고향에 가까운 곳으로 오게 되죠. 그래서 자꾸 모이다 보니까 실제로 북쪽으로 하다 보니까 속초에 많이 모였습니다. 특히 속초에는 그 고향과 가까운 함경도 분들이 그중에서 굉장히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이제 또 피난 음식 이제 체험인가 봐요?
예, 보리밥 체험입니다. 오늘은 6.25 날이라서요.
예.
그 전시 때 먹었던 그 음식을 체험하는 거예요.
아, 그 당시에는 왜 이렇게 보리밥을 많이 먹었을까요?
쌀보다 보리가 흔했었고요.
네.
전시 때는 먹을 식량을 가져가기 힘드니까 보리밥을 해서 주먹밥을 만들어서 싸가지고 이제 가져다니면서 식사 대용으로 먹었던 거예요.
네.
이것뿐만이 아니죠. 아이들은 난생 처음 보는 전투식량에 푹 빠졌습니다.
뭐 너무 진지하게 아이들이니까 막 이렇게 뭐 진지한 의미를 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적어도 속초에 이런 성호동이라는 실향 마을이 있고 전쟁은 굉장히 무섭고 다시는 일어나면 안 되는구나 이것까지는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야, 맛있겠다.
제작진도 모르는 새 먹을 준비 마친 유기 씨.
이렇게 또 앉아서 먹으면은 실감이 안 나잖아요. 우리 피난살이 체험하고 있으니까.
인생이 피난이라더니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리얼한데요,
우리 언제
왜?
정말.
집에 갈 수 있을까요?
진짜 같아요. <laughs>
집에 가고 싶어요.
저런 상황이 펼쳐지진 않아야겠지만, 예.
음.
맛있다. 저와 모든 분들이 전쟁을 겪어보진 않았지만요.
맛있죠. <laughs>
이번 체험을 통해서 실향민들의 애환을 어루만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인 우리나라. 전쟁은 수많은 아픔을 남겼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라를 위해 헌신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6월의 마지막 날, 그분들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요?
검정 고무신.
잠깐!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전투식량 너무 맛있거든요. 우리 스튜디오 MC분들도요. 전투식량 맛 한번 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이야!
오!
<laughs> 네, 유기 씨 잘 받았어요.
<laughs> 오.
이렇게 화면으로만 보면서 저희 다 배고파가지고 입맛만 다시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보내주시네요.
네.
그런데 이 전쟁은 참 무겁고 아픈 역사지만요.
그러게요. 음.
이런 또 행사를 통해서 우리 어린 친구들이 좀 전쟁의 마음을 좀 이해하고 관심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좋은 게 아닐까 싶은데, 아니 저 말하고 있는데 지금 다들 먹느라 정신 없으세요.
음. 맛있다, 맛있다.
아니, 진짜
와, 네, 맛 어때요? 지은 씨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전투 식량이라고 생각이 안 들 만큼
네.
음.
뭔가 간편하면서도 든든하면서도 맛까지 있어요. 집에 가져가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더욱더 맛있는 게 여기 보면 이제 참기름이라고 또 써 있어요.
<laughs> 네.
또 비빔밥에는 또 참기름이죠. 이렇게 참기름을 또 이렇게 싹 넣고.
그렇죠. 네, 참기름. 저도 좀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고소한
참기름.
네네.
냄새까지 나네요.
근데 또 맛도 또 다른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네, 혼자 다 넣었어요.
네.
<laughs> 경윤 씨.
이렇게 쏙쏙 비벼가지고.
정신없는 경윤 씨 맛 어때요?
<laughs>
<laughs>
아니, 진짜 맛있네요. 이게 지금 딱 저녁 때여서 그런지 오늘
네.
그렇습니다.
저녁은 요걸로 그냥 때워도 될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아니, 일단은 여기 유기 씨가 다녀온 곳 있잖아요.
그래요, 그래요. 음.
여기 아이들이랑 같이 <laughs> 다 드시고 계세요. 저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네네네.
네, 아이들이랑 같이 교과서 속에서만 봤던 그곳을 직접 눈으로 체험하고 또 입고 먹으면서 볼 수 있으니까 진짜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좀 먹을게요.
아, 진짜 맛있네요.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고소한 것이 참기름이 쏙 들어가니까.
아니,
참기름이.
그리고 이 안에요, 야채하고 고기하고 골고루 다 들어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영양 만점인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지금 색깔이 좀 다른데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도 굉장히 다른데 한번 진짜 이곳에 가셔가지고 전투식량도 한번 체험해 보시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여러 가지 전쟁에 대한 얘기도 좀 나눠보시고 아주 소중한 체험이 될 것 같아요.
달라요.
네, 맞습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너무 무겁게 다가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전투식량 좀 먹어보면서 맛있지 맛있지 하면서 그렇죠?
네. <laughs> 네.
여러 가지 호국보훈에 대한 의미를 한번 되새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네.
맛있네요.
네, 이제.
김치 없나요? 김치?
<laughs>
다들 식사 시간이신데.
김치, 김치.
네, 김치
김치 없어요?
<laughs>
없나요? 네.
아, 김치 없어요.
너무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굉장히 맛있는 전투식량. 그 안에 있는 내용물도 굉장히 알차고 괜찮으니까요. 언제 한번 시간 되시면.
어느 순간
저희 너무 먹고만 있는 거
바닥나서 다
그러니까,
아니에요? 정말
먹었어요.
에이, 그러니까.
맛있어요.
네.
야, 이거, 네.
어떻게 한 입 하시겠어요? 네.
네네네네. 네.
정말 맛있어요.
그러게요. 네. 여기 이쪽을 잡아주셔야죠. 이게 뭐, 네.
우리
여러분도 한 입,
그렇죠.
지은 씨.
네. 네.
아.
<laughs> 네. 아, 네.
약 올리는 것 같아요, 지금.
좀 더, 네. CF는 나중에.
아, 네.
네.
<laughs> 연습이
<laughs>
<laughs> 욕심냈네요, 네.
아직 안 된 관계로.
<laughs>
전투식량! 예. 여러 가지 맛있는 거 한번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